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하나 간단한 예로 술에 대해서 여러분 성경적인 자세와 인식이요, 전부 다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성도, 심지어는 목사도 뭐 취하게만 마시지 않는 정도에서 얼마든지 마셔도 괜찮다. 왜 자꾸 그 성경을 특정 문자적으로만 해석을 하냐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오히려 반문하고 싶어요. 왜 그럴 때는 문자적으로 믿지 않고 상징적으로 해석하려고 하는지, 그 의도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래서 여러분 카톨릭 사제들은요, 대놓고 막 술, 담배 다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있는 신자들도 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신부님 꼴초예요. 술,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우스갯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성경 안에 있는 그냥 표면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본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전형적인 오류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받았다라는 거죠. 진리의 말씀이 내 삶에 부딪히지를 않고 경험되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뭐야? 말씀이 그냥 관념에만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 말씀이요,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뭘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정도가 아닌 건 저도 맞아요. 하지만 정말 십자가로 내 옛사람이 새 사람으로 새로워졌다고 한다면은 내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 하나님의 거룩한 몸, 구별된 성전을 내 맘대로 이 세상의 그 사랑으로 더럽힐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고 그게 관건이고 그게 진짜 성경의 해석인 거예요. 그러니 제가 단순히 술로 대표적으로 하나님께 예를 든 것일 뿐 그저 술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얼마든지 더럽혀서 하나님이 거하실 수 없도록 만드는 이 땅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뭐예요? 성경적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받은 믿음을, 받은 은혜를 결코 더럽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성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안에서는 뭐예요? 성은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이룬다라는 거죠. 근데 뭐예요? 그 기준이 깨지는 순간 뭐예요? 난잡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 몸이, 내 영혼이 더럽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니라 수많은 것들 뭐예요? 우리가 어디를 가고 무엇을 하고 뭘 하든지에 대해서 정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랑들을 내 몸속에 결코 어느 것 하나도 허용할 수가 없고 쉽게 인정할 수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결코 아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이 술에 대한 문제는 단순한 사람마다 성경의 해석의 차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은 결코 취하지도 않을 뿐더러 마시지도 않고 손에나 입에 전혀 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는 걸 알기 때문에, 인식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내 행위를 일거수일투족 행위책에 기록하신다는 것이 믿어지니까 도저히 양심에 찔려서 내 삶이 예배고 삶이 예배가 삶인 그 사람이 어떻게 술과 성령의 충만함이 동시에 살아갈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술에 쪄들어 살든 아니면 세상 사랑에 취해 살든 아니면 뭐요? 성령 충만하게 살든 반드시 영혼과 육의 관계는요, 반비례해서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성화의 사람은 두 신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신앙생활에 대한 이 성경에 대한 해석, 특히 구원과 진리 앞에서는요, 다른 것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포용하고 수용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구약의 음식법, 신약에서 음식에 대해서 논쟁한 것이 있잖아요. 그거는요, 뭐 각 사람의 성향들이나 뭐 교단만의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그만인 거예요. 뭐 여성의 안수에 대한 문제도 마찬가지고, 유아 세례도 마찬가지고, 뭐 교회에서 어디까지 악기를 사용해야 되느냐, 뭐 타악기를 사용하면 뭐 안 된다, 여러 가지 논란이 많지만 여러분, 그거는 기독교 2000년사에 여전히 지금도 갈등과 논쟁들이 많고 구원과 진리에 대한 직접적인 문제가 아닌 것은요, 각 교단, 교회, 그리고 신앙에 따라서 얼마든지 입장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뭐요? 영원한 구원, 믿음, 진리에 대해서는요, 그냥 절대 그냥 그렇게 두리뭉실하게 그럴 수도 있다라는 관망하는 자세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나의 직접적인 영혼 구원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산상수훈의 팔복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믿는데 나타날 수도 있고 팔복이 뭐 안 나타날 수도 있지. 아니면 뭐 사람마다 좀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믿는 자의 그 영혼의 상태가 뭐야? 팔복을 받은 복된 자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이 진리 앞 말씀에 대해서는 명확하고 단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 적용되어지는 말씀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인 거예요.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 산상수훈의 팔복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배워나갈 때 믿는 자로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이미 받은 이 팔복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